그다음에 이제 가장 도움이 되었던 콘텐츠. 어, 여기 이제 진짜 베스트인데 여러 가지 중에서 이건 어떤 거예요?
네. 어, 저는 제일 많이 도움이 됐어요.
세 개 틀렸죠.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요.
그리고 그 뭐지?
여러분들이.
한국사 쌤한테 받았던
여러분들 스스로가 내가
예,
팀 챌린지 있잖아요.
일종 오류가 이게 맞는지 아니면 이게 삼종 오류인지는 여러분들이
예, 예,
그게 솔직히 공부할 때도 진짜 도움 많이 됐거든요.
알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는
예,
뭐 장난 아니에요.
한국사 문제를 푼다는 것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긴 했지만 약간 경쟁심 때문에 여기서 점수를 잘 받고 싶다라는 생각에 공부를 한국사를 억지로 하게 되고 그리고 뭔가 맨날 인증해야 되잖아요.
예, 예. 음,
그거는 공부를 한 시간이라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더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예. 어,
캠스터디 그 외로 했던 프로그램 중에서.
그걸 하면서요. 예.
네.
항상 뭘 더 좀 추가로 해드려야 되나, 이게 외적으로 좀 할 수 있게 그거를 착안한 게 이게 팀 챌린지거든요.
음.
강제적으로 이렇게 좀 테스트하고 주간에 경쟁심 좀 기르게 하자. 예, 뭐 제이님이랑 그 그때 왔던 그 야단법석님도 합격생 모임 때 왔던 그분들도 다 행정학 팀 챌린지랑 이런 거 이제 하셨던 분들인데, 근데 이제 앞으로 계속 이제 요걸 좀 해서 경쟁심이랑 공부를 하게끔 평소에도 예, 그렇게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예,
그리고 또 입실전 지문 도움을 진짜 많이 받은 게 제가 그 입실전 지문을 하기 전에는 국어랑 영어를 풀기 전에 되게 뭔가 압박감이 심했었거든요.
예, 예,
근데 입실전 지문을 하고 난 다음에 문제를 풀 때 처음부터 막히는 게 없고 처음에 첫 한 문장씩 읽는 게 되게 독해력이 좀 좋아졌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
예,
문, 그 실전에서.
예, 예, 예.
그래가지고 아, 입실전 지문이 진짜 도움이 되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 시험에서 국어랑 영어가 국어 백 점, 영어 구십 점을 맞을 수 있던 이유도 아마 그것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예. 아, 그쵸. 이게 시험 전에 또 지문 이렇게 제공을 했는데, 독해에서 또 많이 도움을 얻으셨을 거라 믿습니다.
네.
잘 활용해 주셔서 제가 더 감사해요. 진짜 하나하나 지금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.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도움이 되었던 콘텐츠. 어, 여기 이제 진짜 베스트인데, 여러 가지 중에서.
네.
이건 어떤 거예요?
어, 저는 신용한 쌤의 올인원이 제일 많이 도움이 됐어요.
어,
원래 행정학을 풀 때 사람들은 막 구 분 컷 하는데 저는 그때 이십 분 넘게 걸리고 문제를 풀어도 무슨 말인지 진짜 이해가 안 됐거든요.
예,
근데 그때 영철 쌤께서 저한테 신용한 쌤 올인원을 추천해 주셨어요.
예,
이것만 제대로 들어도 다른 강의 다 안 들어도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.
예,
그래서 제가 그때 그거를 풀면서 그 푼 올인원 강의를 들으면 이론도 하고 기출도 하고 그 다음날 오엑스 문제도 풀어주시거든요.
예,
약간 그러니까 빠짐없이 공부할 수 있는 커리를 제대로 알려주신 분이 신용한 쌤이 아닌가 그때 느꼈거든요. 그래서 그 수업을 듣고 난 다음에 진짜 말 그대로 팔 분 컷이 되고 구, 십 점이 나오고 막 그랬거든요.
어, 예, 예. 예,
그래서 어, 신용한 쌤 올인원이 진짜 공부, 모든 암기 공- 공부에 약간 기본을 가르쳐 주시는 분 느낌이 들었어요.
예. 어, 그쵸. 수업 날 배웠던 거, 다음 날에 이제 오엑스 풀고, 뭐 중간고사, 기말고사 이런 것도 하고, 그런 거 그럼 자료로 준 거 다 뽑아서 잘했어요?
네. 네.
음, 그쵸. 복습이랑 그런 형태로 이제 콘텐츠 활용을 잘 하셨네.
또 하나 더 있는데, 네.
어, 또 있어요. 예.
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셨는데, 작년에 제가 써니쌤 행정법 기출 강의를 들었거든요.
예.
근데 이론 강의 들은 것보다 솔직히 기출 강의를 들으면서 행정법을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행정법은 써니쌤 기출 강의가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
어, 예, 예. 어, 올인원이나 그 이론 계속 듣는 것보다 기출을 그, 그 당시에 맞아요.
네,
저도 그랬던 기억이 나네.
네,
기출 강의를 추천했었죠. 음.
네, 네.
이게 맞아요. 이게 모든 커리를 다 추천할 수는 없는데 이게 사람과 그 상황에 맞게 제가 막 빈번한 빈도는 아니었을 거예요. 누구한테 행정법 기출 강의를 들으라는 거는. 근데 이제 치즈떡님 상황에서는 그 당시에 그게 제일 잘 맞았을 것 같았는데 그게 또 잘 소화를 하신 것 같아요.
음.